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요거는 그 구독자님께서 씨앗을 보내주신 요런 갓꽃이고요. 요거는 올해 드린 그 신종 갓꽃 있죠. 또 갓꽃도 겹으로 된 것도 있었는데 요거는 신종 갓꽃이라 그래서 데리고 온 아이인데, 아이고 진짜 폼폼 국화처럼 이렇게 예쁩니다. <laughs> 아이고 벌써 올해도 아이고 달려오고 달려오고 해서 참 시간이 많이 됐네요. 아이고 요거 보세요. 송충이처럼 생긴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잘못하면 쏘이면 엄청 아픕니다. 저도 팔을 하나 쏘였는데요. 엄청 아픕니다. 온통 다 뜯어먹습니다. <laughs> 벌써 함에 저기를 해서 아이고 3분의 2가 벌써 세월이 흘렀네요. 금년도. 내일은 풍성한 한가위입니다. <laughs> 한가위 집에서 가족들과 정말 코로나 때문에 몇 년 동안 못 모였었죠. 이렇게 즐겁게 가족들이 모이셔가지고 담소도 나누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요 꽃은요, 베르노니아라는 꽃인데요. 월동이 잘 되고 요렇게 해마다 잘 나와서 요런 보라색 꽃을 요렇게 보여주는 꽃입니다. 요 꽃은 또 잘 못 보셨죠? 부틀레아가 2차 개화인데요. 1차에는 그렇게 풍성하게 개화를 안 했어요. 잘라주고 지금 2차를 개화하는데 이렇게 많이 풍성하게 이렇게 피네요. 봉숭아는 영상에서 많이 보셨죠? 장미 봉숭아가 제가 한 2년을 나눔을 했는데 이제 전국으로 많이 퍼져가지고요. 유튜브님들께서도 많이 올리시더라고요. 요런 건 일반 봉숭아예요. <laughs> 오늘 이제 그 손주들이 오면은 손톱에 물들이려고 애써서 그냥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laughs> 그 다음에 요거 아이고 썬파워. <laughs> 썬파워인데 요거 서양 채송화예요. 재미있죠? 요즘 새로 분갈이 한 것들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 하실 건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거 지니 정말 활짝 잘 되고 있어요. 그늘에서 이렇게 키우는 식물이라고 하는데 절반 이상 털었잖아요. 활짝 잘 됩니다. 햇볕 1시간 정도 들어오는데 불과 요렇게 하고 있어요. 여기는 햇볕이 많이 안 들어와요. 하우스 여기 끝인데 오후에 한 1시간 정도 들어오는데 짱짱하게 활짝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요. 그리고 물봉숭아를 제가 잘라가지고 아랫부분을 잘라가지고요, 요렇게 꽂았어요. 요게 잘 삽목이 되는지 요렇게 하셔서 잘 보시기 바랄게요. 한 이틀 그늘에 뒀다가 오늘 3일 만에 약간 요렇게 이제 올라왔어요. 해가 많이 들어오지 않아요. 이거 물봉숭아는 해도 많이 필요하거든요. 지금 있는 요 자리에서 요렇게 해서 걸어뒀어요. 이틀 지나서요. 풍로초 오늘이 한 5일 된 것 같은데요. 정확한 날짜는 모르지만 5일에서 한 일주일 됐어요. 이렇게 활착을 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갑니다. 비실비실 하다시피 이렇게 해가면서 이렇게 해가요. 이거 으아리죠. 으아리 분갈이 여쭤보셔갖고 제가 꽃향기 야생화에서 요거 하나 분갈이 한다고 데려왔잖아요. 영상을 찍었어요. 근데 영상을 찍었는데 추석 세고 바로 내보내 드릴게요. 요게 오늘 하루째예요. 이제 하루 됐어요. 영상. 그래서 찍어 놨으니까 요거 분갈이 하실 분들 요거 참고하셔서 하세요. 자, 요렇게 해서 많이 급하시면은 문자 해주시면 명절 기간에라도 올려드릴게요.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있죠. <laughs> 이유도 없이 이게 죽었네요. 아침에 이렇게 나와 보니까 어이구 참, 이게 뭔 일일까요? 다 같이 있는데 열 몇 개가 있는데 이 아이가 죽었어요. 참, 이렇게 이유가 없이 죽는 거는 저도 이유를 몰라요. 이게 좀 보세요. 아니, 멀쩡하게 잘 자라고 있었는데 다른 건 다 멀쩡한데 뿌리 좀 보세요. 이 정도 클라면 한 4년 5년 이렇게 키워야 되는데 자고 났더니 이렇게 가버렸어요. 근데 여기에 보니까 달팽이 있죠. 달팽이밖에 있는 게 없거든. 어머, 또 나오네. 여기 달팽이를 한 마리 잡았는데 또 나오네요. 달팽이가 이렇게요. 여기 요 이거 한 3배 되는 달팽이 잡았거든요. 근데 달팽이가 또 기어 나오네요. 이게 혹시 몰라서 제가 요 계피물 요거 삶아 놨거든요. 원액이 있거든요. 요거 나무 토막 요거 지인 언니가 버린다 그래서 아유 나 갖다 주세요 해서 삶았어요. 그래서 요거를 묽게 타가지고 주고 있는데 요거를 여기다 요렇게 뿌렸거든요. 뿌렸더니 달팽이가 기어 나오고 있네요. 참. 응? 지금 뿌렸어요. 뿌린 지 얼마 안 돼요. 한 마리는 잡았는데 달팽이 때문에 죽었을까요, 이게? 이유도 없이 그냥 죽었어요, 이게. 아이고. 그런데 이렇게 이유도 없이 죽는 거 댓글에다 문의하시는 분이 정말 많으신데요. 답답하니까 물어보시잖아요. 저도 이유를 몰라요. <laughs> 어떻게 어떻게 해서 잎이 노래가지고 죽었어요. 하우스님 왜 그럴까요? 이런 댓글을 달아놓으시는 분 많으신데 저 그런 거 몰라요. <laughs> 그래서 그런 댓글은 좀 <laughs> 제가 모른다고밖에 이렇게 댓글을 못 남겨드리니까 죄송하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참고해 주시기 바랄게요. 벌레잡이 제비꽃 뭐 변동 없이 이렇게 있고요. 오렌지볼도 잘 활착되는 것 같고요. 요것도 스텔리티 데빌리움 벌레잡이, 요것도 분갈이 해놓은 상태인데 그럭저럭 이렇게 활짝 자라는 모습이네요. 요것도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 요거 초연초 노랑, 요것도 그런대로 아직까지는 잘 요렇게 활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런 것들, 요거 요 저기 대만 방울세란 요렇게 이제 요렇게 했는데요. 요거는 잠자러 가는 중이에요. 요거 찐빨강, 요거 잠자러 아직도 여기 촉이 있어 갖고 물은 주고 있어요. 요런 것들도 물은 아직 주고 있는데 요게 다 없어지면은 물을 좀 줄여서 주셔야 돼요. 잠잘 때는. 지금은 뭐 거의 뭐 다른 거 물 줄 때 주다 보니까 뭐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주는 꼴이에요. 편이에요. 꼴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편입니다. 그런데 이제 잠을 완전히 잔다 이러면은 좀 단수를 해서 한 보름에 한 번 정도 이 정도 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무늬 용담이라고 해서 제가 요렇게 그 저기 선물 블랙커피님께서 요렇게 하셨을 때 요 바위달매 요런 거 가지고 올 때 요 가지고 온 거예요. 그런데 꽃이 피는지 어쩌는지 저도 잘 몰라요. 이렇게 또 분갈이까지 이렇게 딱 해놨어요. 요렇게요. 해놨는데 현재는 이렇게 잘 활착되고 있는 모습입니다요. 아, 이거 꽃 피면 보여드리려고 했더니 꽃이 이렇게 있어요. 사마로라는 다육인데요. 지인님께서 주셨는데 요만하게 아주 작은 거 줬는데 크기는 한 2배도 더 자랐는데 이게 철화로 변신해 가지고 꽃대도 철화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철화로요. 이렇게 참 재미있죠? <laughs> 자, 요렇게 하고 무스카리 좀 보여주세요 이러시거든요. 무스카리가 구근으로 된 거 안 심은 거 아직도 있어요. 그거 자꾸 이제 물어보시거든요. 언제 심냐고. 추석새고 이달 말이나 10월 초에 심으시면 되는데 제가 온도랑 이런 걸 보고 있어요. 그거는 온도가 20도 정도 돼야지 심을 수 있어요. 낮 온도가. 굉장히 온도가 그렇죠. 18도에서 22도 뭐 이 정도 돼야 심어요. 그래서 온도를 보고 심을 거예요. 이게 땅에 심어져 있는 거는 무스카리가 이렇게 싹이 나와 있어요. 저도 이렇게 많이 나와 있죠. 이렇게 나와 있다가 이 화분에서 월동합니다. 그대로. 그리고 봄에 또 싹이 올라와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제 그 아무것도 없다가 그 자리에서 아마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 근데 화분에서도 월동이 가능하고요. 또 저기도 가능해요. 그래서 이렇게 있다가 꽃을 봄에 일찍 보시려면 베란다로 들이시면 꽃을 일찍 보실 수가 있고, 그냥 노지에 이렇게 놔둬도 햇볕이 잘 들어오는 곳에 겨울에 놔두면은요, 이 지상부가 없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많이 겨울에도 이렇게 초록초록하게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그런데 많이 추워지면 없어졌다가 봄에 꽃대가 먼저 올라와요. 자, 무스카리는 이렇게 관리하시면 됩니다. 싹이 나는 게 정상입니다요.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밭에 있으신 분들은 그냥 심어 놓으시면 돼요. 건드릴 필요 없어요. 자리만 표시를 잘 해 놓으시면 됩니다. 터보치나, 티보치나 꽃입니다. 자, 요렇게 저기 하고요. 요거를 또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색상이 점점 황금색으로 변해가고 있어요. 제일 처음에 요렇게 돼 있잖아요. 요거 포트몬 국화 의정부 들꽃사랑에서 가지고 온 거요. 요런 색으로 했는데 노란색이 들어온다 그랬잖아요. 점점 황금색으로 변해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1번은 선물하고 없어요. 그리고 요거는 핑크, 포트몬 국화 핑크예요. 자, 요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티보치나가요. 정말 잘 자라네요. 이게 엄청 잘 자라고 꽃도 많이 피고 이렇습니다. 그리고 향기초롱을 보여주세요 이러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향기초롱을 제가 한 2달인가 3개월 전에 그거를 선물을 하고 없어요. 지금 제가 안 보이죠. 그래서 그게 활착을 시킨 거라 이렇게 예뻐하셔서 제가 선물을 드려서 제가 저한테 지금 현재 없어요. 그래서 보여드리지를 못해서 죄송하고요. 그게 그 네이버나 진짜 검색을 해봐도 자료가 나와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때 분갈이 하는 시점에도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을 것 같아요. 새로 나온 품종이라 자료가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게 제가 지금 기억이 납니다요. 그거 참고해서 키워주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제라늄 분갈이를 굉장히 기다리시는 분이 많으신데요. 제라늄 분갈이 하기 전에요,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어요. 먼저 뭐를 해야 되냐, 여름을 지나고 나서 제라늄들이 정말 이렇게 뼈만 남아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안 좋은 상태에서 분갈이를 하시게 되면 활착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분갈이 하기 전에 일단 얘를 기운을 회복을 시킨 다음에 분갈이를 하는 게 좋아요. 이런 것들은 회복이 잘 돼 있죠. 요런 건 작년에 제가 분갈이를 한 것들인데 1년 정도 된 건데 아주 이렇게 좋지만 저도 이렇게 힘들어하는 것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회복을 시키려면 영양제를 좀 주셔야 돼요. 영양제를 어떻게 주냐면 분갈이 하실 거면은 마늘액비나 그 다음에 또 카르베 몰약이나 계피가루나 이런 것들이 활력을 찾는 데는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그런 액비들을 일단 주세요. 줘가지고 요렇게 활력이 찾는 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 여기 보세요. 새순이 나오잖아요. 요렇게 새순이 나오면은 요런 애들이 이제 기력을 회복을 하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새순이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활력을 찾은 다음에 분갈이도 해야 되고 순짓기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해야 돼요. 한번 보세요. 자, 요렇게. 자, 요렇게요. 액비를 주실 때는 연하게 주세요. 연하게. 저는 액비를 연하게 줬고요. 분갈이 안 하는 것들을 이렇게 이제 선별을 해놨어요. 그런 분갈이 안 하는 것들한테는 영양제를 몇 알씩 올려놨어요. 많이는 아니고 이렇게 몇 알씩. 뭐 한 5알에서 화분 크기에 따라서 작은 거는 5알, 큰 거는 한 10알 정도 1차로 이렇게 얹어놨어요. 분갈이를 해야 되는 것들한테는 아무것도 이렇게 안 얹어놨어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회복하기를 지금 이제 이렇게 지켜보고 있어요. 새순이 이제 이렇게 나오죠. 요러면 이제 어느 정도 잎장색도 이렇게 탄력이 좋아지고 고를 때 이제 하려고 해요. 준비를 밑작업을 먼저 하셔야 돼요. 막 그냥 분부터 엎으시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제 순따기, 가지치기, 분갈이 이런 거를 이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일단 기력을 회복을 해야 돼요. 다육이 기력 회복하듯이 얘네들도 기력을 먼저 찾아주고 난 다음에 저는 분갈이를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온도가 지금 너무 높아요. 아직 분갈이 하기에는요. 지금 아직 뭐 30도 올라갑니다. 어제 서울 기온이 30도니까 남부는 더 덥잖아요. 이거 한 분갈이 하려면은 20, 한 6, 7도, 5, 6도 이렇게 내려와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마세요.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온도를 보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요. 잘 자라는 그런 저기가 좋잖아요. 이거 하시기 전에 이제 이런 밑작업을 좀 하시고 영양제, 액비도 좀 주시고 해서 애를 기운을 차리게 한 다음에 또 뭐를 해야 되냐면요. 분갈이 하실 때 흙을 바짝 마른 흙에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도 지금 말리고 있어요. 이게 영주 우암도에서 온 그 다육이 흙인데요. 요거를 섞어서 하려고 하는데 젖어 있어 갖고 제가 말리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다른 흙도 오늘 좀 말릴 예정이에요. 흙이 뽀송뽀송하게 마른 흙에다 분갈이 하시는 게 최고 좋아요. 그래서 말리세요. 흙들을, 젖어 있는 흙들을 조금 햇볕에 말리면 소독도 되고, 저기에다가 카르베 몰약이 있으시면 좀 뿌리시면 좋고요. 또 아니면은 계피가루로 조금 좀 섞으세요. 이렇게 섞어 가지고 말리세요. 저기에다가. 이러면은 소독도 되고 살균도 되고 뿌리도 잘 내리고 이래요. 어차피 계피가루를 나중에 섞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저 흙에다가 섞어 가지고 이렇게 말리세요. 바짝 말린 다음에 분갈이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요, 오늘도요 여러 가지 이렇게 한번 담아봤는데요. 추석 때도 제가 영상을 계속 찍긴 합니다. 그런데 요게 마지막 추석 세고 올리드려야 될지, 오늘 요게 영상이 또 나중에 또 올려드려야 될지, 일하시느라고 또 못 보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댓글을 한번 상황을 보고 영상을 찍어 놓은 거는 많으니까요. 올려드리든지 어떠든지 할게요. <laughs> 아유, 꽃이 정말 요새 많이 핍니다. 목노바단도 활짝 자라고 있죠. 밑에 한두 개 요렇게 분홍기고서 요렇게 했는데 그럭저럭 잘 활짝하고 꽃도 잘 피고 있고요. 세상에 네팔 요정 좀 보세요. 어떻게 이렇게 예쁠까요? 아이고, 정말 예쁩니다. 꽃이 여러 가지라고 했잖아요. 참 다른 분들 댁에서 피고 있는 꽃도 참 궁금합니다. 요건 안틸리스. 자, 요렇게 하고, 요거 요렇끼리 했었잖아요. 페어리스타 잎이 노랬는데 액비를 한번 먹였어요. 그냥 위에 올려놓은 것들은 늦게 가잖아요. 액비를 한번 먹으니까 어때요? 노란 것들이 초록초록하게 여기 초록이 들어오죠. 자, 요렇게 해서 액비 한번 먹였답니다. 요렇게요. 예. <laughs> 그리고 마늘 껍질 액비가 영양이 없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그건 모르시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양파 껍질도 그렇고 마늘 껍질도 그렇고 네이버에 마늘 껍질의 효능하고 쳐보세요. 항암작용도 하는 게 껍질에 있고요. 영양소가 알갱이보다 껍질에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버리지 마세요. 양파도 그렇고요. 마늘도 마찬가지예요. 마늘 대나 껍질에 영양소가 더 많이 들어있어요. 그 마늘 그 껍질에 영양소가 많이 들어가지고 깔끔하게 씻어가지고 덮어서 마늘 차로 만들어서 드시는 분도 많으세요. 정말 그 안에 들어있는 성분이 알아보시면 어마어마합니다요. 그러니까 껍질 절대 버리지 마시고 화초한테 잘 주세요. 우려서 주시든지 끓여서 주시든지 편하시는 방법대로 하세요. 조금씩 나와도 괜찮아요. 이중국화인데 너무너무 예쁘죠. 요즘 여기 안 나오더라고요. 아이고, 정말 예쁩니다. 자, 이렇게 가지고 한가위 가족들과 잘 보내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다육하우스입니다.